갑자기 쫄리는데? 내가 아까 어떻게 했었지? 와, 나 진짜 울 뻔했어 방금. 와, 죄송해요. 멘탈이 나갔어요. 미안, 나 진짜 멘탈 나갔어.
이게 몇 번데? 궁금하긴 해. 몇 번이에요?
자, 갑시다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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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무수한 뒤풀이의 요청을 눈물을 흘리면서 거절하고 솔레 치러 왔다고!
어이쿠. 어이쿠.
저 삼 퍼 찍고 뒤풀이 하러 도망갈 거임.
어.
수고하셈.
와, 인성. 저희 새벽 다섯 시까지 하는 거 아니었어요?
저 나 삼 퍼 컷 넘으면은 새벽 다섯 시까지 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.
아.
와 잠깐만!
왜요?
백구십삼억인데 지금 삼 퍼 딱 코임.
그러면 나 백구십억이면 삼 점 일삼 퍼센트인데요, 저?
그러면은 삼억 사이에 영 점 일삼 퍼센트밖에 없다고?
왜 이렇게 적지?
원래 이거 일억 단위로 되게 촘촘한데.
그럼 저 위에가 엄청 지금 완전 꽉 있나 보다.
그죠?
아.
치타들 다 저기 위에 있는 듯? 그래서 뭐 자신 있어요, 용치씨?
아, 당연하죠.
자신 있음?
아, 자신 없으세요?
음... 아, 저는 이미 자신이 없어도 해야 돼요. <laughs> 이미 썼어요.
<laughs> 왜요? 어, 얼마 썼어요?
몰라, 모듈 두 번 샀으니까 삼십만 원 아닐까, 일단?
저도 모듈은 한 번 샀는데요. 나오지 않았어요. 저는 그냥 무과금이 되었어요.
용치님, 그, 한 번 더 사가지고 띄우면 이제 그 삼십만 원의 가치로 띄운 거라니까? 근데 우리 지금 진짜 시간 별로 안 남았는데 일단 좀 치다가 좀 하죠?
네. 네네. 몇 번, 몇 번 남았어요, 지금 도전하기? 혹시?
저 두 번.
어, 저 두 번이요. 좋습니다.
음.
그러면은 디스코드 잠깐 끌게요. 필요하시면 부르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한 바퀴 돌고 올게요, 저도.
네. 자, 우리가 해야 될 게 아까 전에 이제
다속 사진 데미지 명중률! 아니, 왜 왜 지금?
아, 나이스. 아, 진짜 나이스. 가자, 일단. 일단 해보자. 해보고 오자. 갑자기 쫄리는데? 내가 아까 어떻게 했었지? 가자. 사십오억만 찍자. 뭐 없었거든, 얘는. 저게 다 맞네. 최고 기록이긴 해. 아, 까비! 아씨, 사십육억 나올 수 있었는데. 아, 샷건 덱 먼저 치기 싫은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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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거 아니야? 전투 포기를 왜 눌... 와, 어, 잠깐만. 어, 나 지금, 어, 나 지금 심장 방금 아래 발 밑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올라왔어. 와, 나 진짜 울 뻔했어, 방금. 와, 삼십육 점 팔이 최고 기록인 듯? 삼십육 점 팔. 근데 삼십육억 이상으로 나와본 적 없긴 해. 아니네, 삼십육 점 구네. 야, 이 새끼야, 일어나, 임마. 아, 근데 나 망했어. 아려. 아까 전에 근육통이 좀 세게 온 듯. 매니저님 혹시 얼음팩 좀 갖다 줄 수 있어요? 약간 배드민턴 엄청 많이 쳤을 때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집에 얼음이 왜 있... 아, 채팅 칠 여력 있으면 얼음 갖고 와. 저, 저, 저. 싸가지 없는 것 고마워라. 지금 나가러 가, 가지러 가네. 역시 덕배님밖에 없다니까, 진짜. 와, 나 왜 안 피했지? 나 왜 멍 때림? 나 누가 보면 힐 있는 줄?
저지할 수 있겠지? 아, 어찌저찌 했다. 진짜 어떻게든 했다, 어떻게든. 아, 난 진짜 샷건 덱이 제일 싫어. 진짜 개 같은 샷건 덱.
삼십구 점 구? 삼십팔 점 일? 이십칠 점 사? 삼십사 점 칠? 이백 점 일. 나왔다. 아, 아이고, 어떻게 잘 돼가시나 모르겠네.
모의전, 모의전 다 돌리셨어요?
아, 뭐, 다 돌렸어요.
몇 억 나와요?
이백, 이백, 이백 점 이.
딱 이백이요?
<laughs> 넉진이 어때요? 할만해요? 아니, 잠깐만.
아닌데요? 저도 이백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저 디, 디젤 삼 돌 했어요.
아하. 아, 아, 했다고?
<laughs> 디젤,
아, 잠깐만. 아, 아니, 덕배님! 덕배님 맞아요? 덕배님 보고 있는 거 맞죠? 덕배님!
디젤 삼 돌 했어요! 저 편지 팔았어요. 저 돈 없어서. 손, 손편지 쓰기로 했어요.
<laughs> 와, 진짜 알룡단도 정성이다, 정성이야.
솔직하게 말하면 이거는 메인이 아닌 것 같고 저희 덕배님 그림 일러스트 팔기로 했어요. <laughs>
<laughs> 진짜 대덕배다. 덕배님 결국, 어? 덕배님이 혀를 뚫어주시잖아, 보면.
대신에 덕배님 휴가감 삼 일 동안.
진짜.
<laughs>
<laughs> 그...
아, 나이스. 와, 나이스. 와, 야, 오억 올랐는데? 아, 진짜 미쳤다. 아, 이거 딘데 디젤 때문이다, 이건. 다음 판이 앨리스야. 남은 덱. 남은 덱 짬deck이에요, 근데 제가. 마지막으로 모의전 쳤을 때가 이십삼억이긴 했는데 조졌었어, 그때. 이십삼억인데 루즈 죽고 시작했어. 아, 아, 깨지 마. 아, 안 되는데. 근데 너무 아까운데? 깨야 되나? 아, 씨. 어. 잠깐만. 아, 미친 씨발! 죄송해요. 멘탈이 나갔어요. 미안, 나 진짜 멘탈 나갔어. 가, 나가! 아니, 나 점수 보고 돈 더 써야 되면 더 쓸려 했지, 원래는. 점수 본 다음에 퍼센트 보고. 근데 이렇게 날릴 줄 몰랐어, 내 마지막 덱을. 뭔가 기갱해야 될 거 있으면은 다른 거 기갱할라 했지. 아, 갑자기 하기 싫다. 아, 갑자기 모든 게 다 하기 싫어졌어. 아, 절명이 알고 있었어요. 알고 있었는데 시간을 못 봤어. 한 번도 전멸해본 적이 없어서 시간을 못 봤어. 아, 눈물 날 것 같아. 아니, 근데 내가 지금 걱정하는 이유가 그냥 진짜 최종 점수 보고 혹시 더 건들 애들 있으면 건드려주고 할라 했어. 그래서 그래, 지금. 그래서 지금 멘탈 깨져.
그렇지! 나이스!
오! 와, 야, 생각보다 엄청 잘 쳤는데, 이번에? 어, 이거 마지막에 레이블 안 죽었고, 버충 안 꼬였고 하면 삼십 갔을 듯? 나이스! 야, 이건, 이건 들어왔지! 야, 이건 들어왔지, 진짜!
조금만 쉬자. 죽을 것 같아.
와, 조금만 쉰다고? 당신, 한 시간 삼십 분 남았어. 치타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톡톡이를 한 대를 더 치고 있다고.
저 아까 실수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덱 하고 있어요.
음, 일 덱 이 덱 봤어요. 소식 들었어요.
아, 누가 뻐꾸기 하래.
아니, 대결인데 뻐꾸기 할 수도 있지.
아, 저 지금 예민해요. <laughs> 몇 나왔어요, 근데?
아, 다 치고 듣는 게 나을걸요?
당신은? 아, 개빡쳐. 그럼 이제 당신은 뭐 하게요?
저 님 거 볼 건데요?
아, <laughs> 진짜 싫어.
햇.
아, 진짜 싫어. 아!
아니,
아니면은 고녀님 약속 있으시다 했죠?
아, 뭐, 고려님이요? 고려님?
아, 고녀님이래. 편집님! 아, 죄송해요!
이해했다.
편집님! 아, 편집님!
삼 퍼센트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합방 즐거웠습니다.
아, 아, 편집.
이 시간부터는 고녀님과 좋은 시간 보내세요.
편집님 죄송해요! 편집님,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
빨리 하쇼.
아, 부끄러운데요, 갑자기. 해볼게요.
아유, 삼 퍼센트 못하는 게 더 부끄러운 거 아니냐고 빨리 하쇼.
말 짱시범. 아, 봤을 때 또 리트할 것 같으니까 넘어가자.
이거 붕찌붕찌를 조금 느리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내가 미래에서 봤는데.
붕찌붕찌 저렇게까지 빨리 안 해도 괜찮은데. 근데 한번 얘기는 해볼까? 고뇽찌, 고뇽찌.
<laughs>
미하라 붕쯔붕쯔 그렇게 빨리 안 해도 된다.
산신령도 아니고 무슨. 그러니까 조상님이 알려주는데? 어? 어 뭐야, 잠깐만, 터지는 거야? 어, 나 진짜 조졌는데? 나한테 저지 안 해도 된다 했는데?
그 저지를 안 해도 되는 거는 마지막에 원이 세 개 나왔을 때 타이밍에서 그때는 어차피 얘가 와서 박을 때까지 게임이 삼 분이 끝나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 거고, 지금 저지 두 개 타이밍은 해야 돼요. 야, 울어! 울고 와! 울고 와! 빨리 화장실 갔다 와, 울고 와!
<laughs> 어, 죄송해요.
삼 분
아, 방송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.
일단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안 끝났어. 게임 안 끝났어, 님. 아니, 솔직히 사십억에서 전멸했으면 그냥 끄라고 했을 텐데 지금은 그래도 그래도 비벼봄직하잖아요. 할만해.
멘탈이 나가는 이유가 이 덱이 디젤 삼돌하고 오코 뽑기 전이 사십오억이었거든요.
괜찮. 괜찮아. 그럼 그냥 김편집 밥 사준 거야, 당신.
어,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?
내가 진짜 놀리려고 하는 건 아닌데 있잖아요. 솔직히 지금이 제일 재밌어요.
아,
<laughs> 당신 방송 천재야. 기는 해.
아, 선분을 하지마, 이 미친 매니저 새끼야.
용씨님, 근데 진지하게 얘기하는 건데 게임 안 끝났으니까 막덱 치고 합시다.
아,
백칠십 점 오로 끝내진 않을 거잖아.
울면서 앨리스 덱을 어떻게 줘요? 너도
덕배님 한 번만 커스텀 한 번만 허가해 주십시오.
이거 할까? 아, 근데 이거 안 차속은? 아, 근데 차속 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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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멘탈 터져. 아, 그럴 수 있지. 아니야, 아니야, 그럴 수 없어. 그래선 안 되는 것이야.
그게 몇 번데? 궁금하긴 해. 몇 번이에요?
삼 점 일오 퍼네요.
근데 반올림하면 삼 퍼 아님? 반올림하면 삼 퍼긴 해. 그런 면에서 삼 퍼에 들었다고 할 수 있지.
친군가요, 그럼?
존댓말 쓰세요.
<laughs>
존댓말 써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스트리머 고뇽찌님, 앞으로 선 넘지 마세요.
<laughs>